이천이십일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테이지 투 분석관 미르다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분석관 김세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왜 이렇게 딱딱해요? <laughs> 네 장의 플레이오프 진출권이 달린 삼 회차 경기 에프포큐에게 뼈아픈 패배를 당했던 비전 스트라이커즈가 아이니드 걸프렌드와의 풀세트 접전 끝에 승리를 거두면서 진출권을 결국 따내게 됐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아이니드 걸프렌드 입장에서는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이런 느낌이었죠?
아, 그 느낌?
네, 굉장히 분노에 찬 비전 스트라이커즈가 정말 무지막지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아이니드 걸프렌드를 꺾고 올라갔습니다.
음. 네. 최근에 경기 때도 스택스 선수가 짐승택으로 불리면서 스카이로 혼자서 뭔가 다 해내는 모습이 상당히 많이 나왔거든요.
경기 직후에 이제 비전 스트라이커즈의 짐승택, 스택스 선수의 인터뷰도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.
네. 네, 어떤 점이 있었죠?
모르겠습니다.
네.
<laughs> 사실 모릅니다.
<laughs>
멘탈은 그냥 게임이 안 끝났으니까 계속 잡고 있는 거고 끝나면은 지면 깨지는 거죠. 저희가 조금 힘들게 올라오지만 만만치 않을 거라고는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.
화가 머리 끝까지 난 비전 스트라이커즈의 모습이었는데 한국 챔피언다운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오늘 클러치 인사이드에서는 삼 회차 경기 중에 담원 기아와 오토크래시의 경기를 분석해볼까 하는데요. 첫 매치 때 무려 삼십사 라운드까지 가는 치열한 접전 끝에 담원 기아가 힘겹게 승리를 따낸 상황에서 치러진 두 번째 매치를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이번에 오토크래시의 전략 같은 경우에는 갈라이크 선수가 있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슬로우 템포가 좀 들어갔습니다.
네. 좀 근본 오더죠? <laughs> 프로필에 적혀 있어요.
그렇죠. 슬로우, 네, 그렇, <laughs> 아, 그래, 적혀 있었나요?
네.
어, 슬로우 템포를 하면서 본인들이 제트 브리치기다 보니까 한 점 돌파를 많이 시도하는 모습이 보였었는데요. 그런데 한 점 돌파를 하는 만큼 단조로워졌어요.
네.
단순하게 고, 공격하는 스타일이 눈에 띄게 보였습니다.
네, 확실히 본인들이 잘하는 요원에 대한 좀 자부심도 있고 하다 보니까 개인 기량으로 좀 뚫으려는 그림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
굉장히 창의적인 전략보다는 우리들의 연계를 좀 더 촘촘히 해서 그 힘으로 뚫겠다라는 거였는데 담원기아가 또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대비를 하다 보니까 쉽게 뚫리진 않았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개개인의 피지컬은 정말 뛰어나지만 아직까지는 팀합이 살짝 부족한 오토크래시였던 것 같고요. 담원기아 같은 경우에는 스카이와 소바가 양 사이트에서 스킬로 상대방이 어디로 오는지 체크를 합니다. 그 뒤에 교전을 안 하고 그냥 정보만을 바탕으로 빠른 백업이나 아니면 꼼꼼하게 체크해서 들어가는 그런 형식으로 시간을 촘촘하게 쓰는 게 느껴졌었거든요.
이 팀 같은 경우는 정보전이 빨라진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정보를 얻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선택이 좀 늦어지다 보니까 설치 시간이 부족해서 공격을 실패하는 경우도 많았고 백업도 좀 늦어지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이 많이 났었죠.
네. 네. 위기 상황마다 터진 담원기아의 슈퍼 플레이도 승리의 요인이 정말 됐는데요. 텍스 선수가 역대급 제트 플레이를 보여준 이거는 그냥 명경기 그 자체였습니다.
All-time legend.
네, 십 라운드 함께 보시죠.
이겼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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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요.
해체돼요, 해체돼요!
텍스처! All-time legend! 일단 기본적으로 AUTOCRACY는 올인성 전략을 상당히 좋아하는 팀이에요. 보통 어센트 같은 경우에는 미드나 A 쪽에 이제 전진을 나오는 거를 체크를 한 다음에 올인을 하는데 바로 B로 갑니다.
예, 이거는 뭐 유진 선수가 사냥꾼의 분노가 없다 보니까 막을 수 있는 건 없다. 우린 여기만 가겠다, 여기만 보겠다 하고 들어간 것이었는데 공세를 쓰고 강제로 들어가는 전략.
네.
제대로 통하긴 했죠. 그 이후에 저는 괜찮았다 생각해요. 썬데이 선수가 오히려 메인 쪽에 빠져있고 사냥꾼의 분노를 해체를 막는 용도가 아니고 어, 진입할 각에 밀어내는 용도로 쓰다 보니까 교전이 굉장히 수월해졌고요. 그 타이밍에 AUTOCRACY가 교전을 이기게 됩니다. 근데 이게 요즘은 정말 선수들이 사냥꾼의 분노를 보통 B 사이트에서는 해체를 막는 용도로 쓰는 게 아니고 진입하는 각자가 보통 일자로 되기 때문에 계단 라인과 옆벽 라인까지 한 번에 밀어낼 수 있기 때문에 사냥꾼의 분노를 많이 쓰거든요.
네. 네.
실제로 그렇게 써서 잘 막았고요.
사실 담원기아의 입장에서는 사냥꾼의 분노가 있는 걸 아니까 먼저 빠르게 사이트를 정리를 해야지, 그리고 해체 사운드를 내야지 사냥꾼의 분노가 빠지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.
초반에 봉쇄 이후에 미드 쪽으로 돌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텍스처 선수 계속 미드 쪽에서 계속 미드로 시간차로 뒤를 오는 선수가 있나 없나를 이렇게 체크하다 보니까 사이트 안으로 진입을 안 했고 뒤늦게 왔는데 팀원들은 이미 다 죽은 상황에서 솔직히 텍스처 선수가 조금 판타지 플레이였어요.
그렇죠. <laughs> All-time legend.
먼치킨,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.
다른 애들 다 쪼렙인데 혼자서 만렙. 좀 그런 느낌.
아, 진짜 첫 번째 좌클릭으로 잡고 빠르게 순풍 뒤로 와서 우클릭으로 잡고 상승기로 돌아서 백팔십 도로.
올라가서 돌아가지고 백팔십 도. 와, 이때 채팅창이 와밖에 안 올라왔어요.
네. 아, 근데, 근데 여기 또 슬픈 조연, 썬데이 선수.
와와와와와와 물음표. 아,
썬데이 선수도 여기서 만약에 긴장하지 않고 충격 화살 첫 번째 게 들어갔으면 두 번째 발 맞고 <laughs> 죽었어요.
네. 그러니까요. 근데 이 와중에 첫 번째 충격 화살을 확인한 다음에 텍스 선수가 피하려고 한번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어요, 심지어.
그렇죠. 네. 그것 때문에 썬데이 선수가 또 움찔하면서 어, 이거 왼쪽으로 돌아오나 하고 에임을 왼쪽 갔다 보니까 또 해체하러 가는 그 각을 빠르게 제압하러 못 갔어요.
그러니까요. 맞습니다. 그러면서 해체까지 완벽하게 해놓은 모습이, 와, 말도 안 돼요, 진짜 텍스처.
네, 여기서 어, 순간적으로 썬데이 선수 어, 왼쪽인가? 헷갈리죠? 확실히 텍스처 선수의 잠재력을 확인해 볼 수 있었던 라운드였습니다. 어, 만약에 텍스처 선수가 진짜로 아이슬란드를 가게 되면은 이런 모습을 한번 진짜 전 세계에 있는 유저분들에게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
네. 이제 플레이오프만 남겨놓은 상황인데요. 누가 결승에 올라갈 것 같으세요?
누가 결승에 올라올 것 같냐고요?
네.
누? 이거 한 번만 좀 강조해 주세요. 지금 밀고 있는 거예요.
<laughs> 이걸 밀고 있어?
엔유거든요.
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비전 스트라이커즈가 한 번 더 올라가서 뛰어난 모습을 한 번 더 보여주는 게 낫지 않을까.
많은 분들이 좀 기대하고 있죠.
네.
비전이 진짜 지금 흔들리는 모습을 다시 굳건한 모습을 바꿀 수 있을 것인가.
네.
그리고 정말 에포키를 만나면은 이거는 진짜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터지겠네요.
네. 단 한 장의 아이슬란드 티켓이 걸려있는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테이지 투. 과연 어느 팀이 마스터스에 진출했을지 사 회차 경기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안녕!
안녕!